여러분 정말 대박 사건이 났습니다. 가끔 이런 일이 펼쳐지는데 현실에서 다시 한번 재현됐습니다. 오늘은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여기 보이는 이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는 수원 영통에 있는 신성신안 쌍용 진흥 아파트입니다. 이름이 복잡하네요. 많은 건설업체가 옛날에 참여를 했나봐요. 총 세대수는 1616세대, 굉장히 대단지네요. 1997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이제 29년이 된 아파트입니다. 모든 세대가 24평으로 동일하고요. 이 아파트 입지가 굉장히 나름 요지예요. 영통역 역세권이고요. 삼성전자, 경희대학교, 서울도 전철 타면 금방 갈 수 있는 괜찮은 자리에 있는 아파트예요. 최근 거래가를 보겠습니다. 5월 2일 날 2층이 3억 3천, 또 5월 달에 15층이 4억, 12층이 3억 8천, 14층이 3억 7천5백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살펴볼 경매 물건은 13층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감정가가 4억 2,300만 원이었습니다. 1차 매각기일에는 유찰이 됐고 5월 28일 엊그저께요. 2차 매각기일 날 최저가가 2억 9천만 원이었는데 결국 낙찰이 됩니다. 여기 잘 보세요. 22명이 입찰에 참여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거래가 4억, 3억 7천 이렇게 됐으니까 사람들이 달려들만 하죠. 그런데 낙찰가를 보시면은 장난 아닙니다. 33억 8,400만 원. 33억입니다. 3억 3천이 아니고 33억에 낙찰이 됐어요. 감정가 대비 800%. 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혹시 아파트 내부에 금을 발라놓고 다이아몬드로 치장을 한 걸까요? 그걸 알고 이렇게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은 걸까요? 아닐 겁니다. 요거 분명히 아마 입찰자가, 낙찰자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낙찰자는 이 최저 매각 가격 2억 9,610만 원의 10%인, 요거 10% 하면은 2,961만 원입니다. 요거를 입찰 보증금으로 경매 입찰할 때 제출을 했을 겁니다. 요거 딱 맞춰서 제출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편하게 1,000만 원짜리 수표 3장으로 입찰 보증금 냈을 수도 있습니다. 설마 보증금을 3억을 냈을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3천만 원 정도 냈다고 칠게요. 자, 그런데 요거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 이거 진짜 실수한 거예요. 저 3억 3천 쓸라 그랬는데 33억으로 실수한 겁니다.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절대 안 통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요 보증금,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경매 절차에 심각한 하자가 있지 않는 이상 이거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국가가 꿀꺽 먹는 거는 아니고요.
나중에 이게 분명히 다음 매각기일이 되면은 이게 다시 낙찰이 될 겁니다. 왜냐면은 22명이나 왔었는데 다음 매각기일 날 사람들이 또 오겠죠. 만약에 이 사람이 진짜로 쓰고 싶었던 가격이 3억 3천이었다면 2위 금액을 낸 3억 6천100만 원을 쓴 사람이 원래 낙찰을 받았을 겁니다. 만약에 이게 3억 3천이었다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거 다 봤잖아요. 아마 다음 매각기일에는 요거 3억 6천100만 원보다는 좀 더 높게 써야지 낙찰이 될 겁니다. 이 사람들이 요 가격을 다 봤잖아요. 참고로 요거 2위 금액은 차순위 매수 신고 금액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요 낙찰가에서 요 입찰 보증금을 뺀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써야지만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하려면 최소 33억이 넘어야 됩니다. 뭐 33억 한 5천만 원 이상 써야 되는데 그렇게 쓰지 않았으니까 요거는 차순위 매수 신고는 아닙니다. 아무튼 다음 매각기일 날 뭐 요거보다 좀 큰 가격이나 좀 높은 가격이 낙찰이 되면은 그 금액과 요 기존의 입찰 보증금을 합쳐서 경매의 배당 요구를 할 채권자에게 이제 배당이 되는 거예요. 아무튼 낙찰자는 이렇게 대박 실수를 했고 지금 2,961만 원을 최소 날리게 생겼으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소나타 한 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나타 깡통이 2,788만 원이고요. 풀옵션이 3,869만 원인가 봐요. 그러니까 소나타 하나를 경매 입찰을 잘못해서 날린 거죠. 와, 진짜 이런 일이 가끔 일어납니다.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요. 이런 입찰 가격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만약에 경매에 내가 잘 자신이 없다, 내가 초보다, 그런 분들은 미리 기일 입찰서를 집에서 써가면 좋습니다. 여기 대한민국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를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경매 지식에 경매 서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가보면은 기일 입찰표가 있어요. 자, 여기 한글이나 워드를 다운받으면은 이렇게 기일 입찰표를 다운받아서 미리 작성해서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입찰 가격을 볼게요. 좀 더 크게 보시면은 뭐 일십, 100, 1000만, 10만 어쩌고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억이랑 10억 있죠. 억, 10억, 뭐 100억, 1000억까지 있는데, 여기 헷갈린 거죠. 요 3억을 여기다 썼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3억 3천만 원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썼나요? 이렇게 쓴 거죠.
33억. 이렇게 쓰는 바람에 지금 사단이 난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실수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일 입찰표를 미리 다운로드 받아서 집에서 작성을 하고 눈으로 여러 번 검토하고 내가 실수하지 않았나 검토하고 경매 입찰에 참여하는 게 좋겠습니다. 사실 이 낙찰자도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분명히 입찰표를 쓸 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3억 3천이라고 썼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법원에서 집행관이 최고가 매수인 누구누구누구 33억 8,459만 원이라고 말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랐겠죠. 그때서야 본인이 실수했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겁니다. 이렇게 웃지 못할 일이 엊그저께 불과 며칠 전에 경매법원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경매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꼭 입찰 가격을 쓰실 때 잘 작성하시고 웬만하면은 아까 봤던 법원 서식에서 미리 다운로드 받아서 기일 입찰서를 작성해서 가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